안녕하세요. 역사 동영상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여러분이 지금부터 이제 앞에서 배워왔던 내용을 쭉 보면요. 우선 여러분 여기까지 배웠죠? 대부분이 반이 5.18 민주화 운동까지 배웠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번 주 시작되는 이번 주 이제 시험 치기 전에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남았을 텐데 그 두 번이나 세 번은 학습지가 우선 여기 6월 민주항쟁 요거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평화적 정권교체와 민주주의 발전 요 끝까지 할 겁니다. 요까지 할 거고요. 그 다음 학습지인 요 확대되는 민주주의 있죠. 요건 그냥 X 하세요. 요 시험 문제 안 냅니다. 요 X 하고 안 보셔도 돼요. 안 보셔도 되고, 그리고 쌤이 유튜브 방송으로 해준다고 했던 학습지가 우선 요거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현대사, 정치사는 다 끝났고요. 이 부분부터는 경제, 문화, 사회 부분입니다. 경제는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파트예요. 그래서 지금 이 강의는요, 사실 경제 뭐 아주 면밀하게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정말 간단하게 할 겁니다. 간단하게 하면서 그 핵심은 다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여러분이 기억하고 계실런지 모르겠지만 우선 파일을 하나 꺼내 볼게요. 여러분 이승만 경제 간단하게 정리합시다. 기억나시겠죠? 원조 경제, 미국한테 원조 받았죠? 밀, 면화, 설탕, 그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소비재 산업이 발달했죠? 그게 뭐였죠? 300산업이었죠? 이걸 통해서 우리나라는 발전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걸 통해서 원조 경제와 300산업, 그리고 귀속물자 뭐 분배라든가, 아니 죄송합니다. 그 원조 물자 분배라든가 아니면 귀속 재산 분배 과정을 통해서 재벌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58년도에 유상차관으로 변경된다 했죠. 앞에까지는 무료였다면 이때부터는 돈을 주고 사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이 또 하나 기억하실 건 장면 때죠. 장면 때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하죠. 맞죠? 그리고는 장면 때 갑작스럽게 이제 정권이 무너지고요. 그리고 이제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니까 5년마다 한 번씩이에요. 1차 5년, 2차 5년, 여기 3차, 4차 5년씩 해서 10년이죠. 대체로 1차, 2차를 함께 묶고요. 3차, 4차를 함께 묶어요. 그럼 어떻게 묶냐? 간단합니다. 1차와 2차는 핵심적인 단어가 뭐냐면 요겁니다. 노동 집약적 경공업 육성.
노동 집약적 경공업 육성입니다. 반면에 3차, 4차는요. 요겁니다. 중화공업. 왜 계속 이상하게 나오지? 중화공업화 전략. 이게 다른 겁니다. 그럼 뭐냐? 노동집약적 경공업 육성은 여러분 뭐 잘 아는 신발, 의류, 그 다음에 뭐 가발, 요런 거 만들 때예요. 요런 거. 신발, 의류, 가발. 반면에 중화공업은요, 철강, 화학, 기계, 조선, 요런 겁니다. 자, 요런 걸 1차, 2차, 3차, 4차로 나눴을 때 가장 중심으로 구분해야 될 점이고요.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갑니다. 아, 디테일하게 들어가기 전에 공통점 얘기하겠습니다. 여기에 적히면 조금 힘들려나? 적어볼게요. 우선 1, 2, 3차 공통점은요. 우선 이때가 전부 다 누구 정부 때입니까? 62년도부터 81년까지죠. 누구 정부입니까? 박정희 정부 때입니다. 그죠? 박정희 정부 때입니다. 다만 3차, 4차 72년부터죠. 이때쯤은 여러분이 기억나는 게 하나 있습니까? 유신체제죠. 그죠? 앞에는 유신체제가 아닐 때, 이때는 유신체제쯤일 때 그때로 이해하시면 돼요. 뭐 완벽하게 이거 맞다 틀렸다 정도 그렇게 기억하지 마시고, 박정희 정부 때인데 앞에 1, 2차 때는 유신체제가 아닐 때, 3차, 4차 때는 70년대 유신체제일 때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박정희 정부 때 1, 2, 3, 4차 다 시행됐고요. 5년씩 4번. 그리고 관통하는 정책이 있습니다. 저임금 저곡가. 뭔 소린가? 이렇게 우리나라는요, 둘 다 1, 2, 3, 4차 전부 다 수출주도군요. 수출주도. 공통점이죠. 수출주도. 여기도 보면은 수출주도죠. 무조건 우리는 수출해야 먹고 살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1, 2, 3, 4차 무조건 수출해야 됩니다. 수출해야 되면은 어쨌든 수출 상품의 가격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싸야 되죠. 그죠? 상품이 싸려면은 우선은 임금이 비싸야 됩니까? 싸야 됩니까? 싸야 됩니다. 우선 임금이 싸야 되고요. 두 번째, 임금이 싸기 위해서는 어쨌든 간에 적어도 먹고 살기는 해줘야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쌀 가격을 높일 겁니까? 낮출 겁니까? 낮추겠죠. 그래서 농부한테 이렇게 조금 가격을 낮게 쳤습니다. 그러니까 쌀 가격을. 그래서 저임금 저곡가 정책을 1, 2차뿐만 아니고 3, 4차 모두 시행합니다. 이렇게 꼭 기억하세요. 3번 방금 얘기했다시피 수출 주도형 둘 다. 자, 1, 2, 3, 4차 다 공통점입니다. 박정희 정부 때 있었다. 저임금 저곡가 정책을 펼쳤다. 수출 주도형이었다. 됐죠? 지웁니다. 다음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할게요. 공통점 얘기했습니다. 1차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아무것도 없었죠?
그래서 우선은 이런 전력 석탄 같은 에너지원을 확보한 후에 뭐 기간 산업 이런 거 육성하고요. 시멘트 비료 필요하니까 육성하고 사회 간접 자본에 집중적으로 투자합니다. 이때 뭐 전기도 없고요. 뭐 전기 제대로 안 돼 있고 도로도 제대로 안 돼 있죠. 이런 거 우선 있어야 되잖아요. 뭐 뭘 만들려면. 그래서 뭐 공장을 만들기 위한 기간 산업 있죠. 도로 닦고 뭐 전기 뭐 들어가게 하고 수도 들어가게 하고 이런 게 전부 다 기간 산업이에요. 우선 이런 것부터 먼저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외자 도입에 중점을 많이 뒀어요. 공부 시간에 얘기했죠. 기억나죠? 우리 그때 외자 도입했다고. 뭘로? 베트남 전쟁이나 아니면은 한일회담 이런 걸로. 여기 보세요. 이때 한일 외교 국교 정상화로 일본에서 유입된 자금도 있었고 소독 파견 광부와 간호사의 송금, 그리고 베트남 파병으로 들어온 자금이 경제개발에 큰 역할을 한다. 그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딱 떠오른 게 포항종합제철, 포항제철, 포스코입니다. 포스코가 쌤 얘기했죠. 한일회담 때 받은 돈으로 만들었다고. 그 다음에 경북고속국도도 이때 경부고속도로 얘기합니다. 이때 2차 때 개발합니다. 경부고속국도는요, 같이 꼭 기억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뭔 소린가? 경부고속국도는 박정희 정부 때 대표적인 업적으로 70년도에 만들어졌거든. 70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이게 수능에서 같이 잘 나오는 세트가 몇 개 있어요. 첫 번째, 새마을 운동. 좀 이따 배웁니다. 두 번째, 전태일 분신 사건. 이게 전부 다 70년도에 나옵니다. 70년대가 아니고 70년도입니다. 70년도. 같이 세트로 묶으세요. 그래서 20년도 때 같이 이루어졌다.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2차 5개년, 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으로 이렇게 71년도까지 어느 정도 소비자 공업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어느 정도 경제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이때까지는 외자 도입이 너무 많아서 우리나라 적자였어요. 흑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세계적으로 뭐 상황이 좀 안 좋았어요. 뭐 중동도 싸우고 이러면서 60년대 말 세계 경제 침체로 수출이 줄어들고 특히 환율도 올라서 우리가 빌렸던 돈, 외채가 빌렸던 돈이에요. 외채 상환 부담이 증가되는 데다가 우리가 또 외자 도입 많이 했죠. 그러면서 국가 부채가 엄청 증가돼서 좀 우리가 살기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72년도에 정부가 본격적으로 정책을 펼쳤던 게 뭐냐면은 83 조치라고 합니다. 이 83 조치는요, 72년도 기억나죠? 유신 헌법 부르짖이 때입니다. 이게 정부가 아무 때나 할 수 있을 때였죠. 그럴 때쯤 독재를 심하게 할 때쯤에 우리나라가 너무나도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았어. 그래가지고 기업들에게 특혜를 줍니다. 어떻게 특혜 주는가? 기업의 상환을 유예시킨다. 뭐냐? 빌린 돈 있죠. 빌린 돈을 상환, 빌린 돈을 갚아주는 거를 시간을 유예, 늘려준다고요. 그러니까 내일까지 안 빌리면은 이자가 더 늘어나는데 그 이자 더 늘어나는 거를 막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내일까지 내가 안 내면은 5%의 이자를 뭐 1년에 5% 이자를 더 줘야 된다고 하는데 그걸 아예 막아버리면 한 5년까지 막아버린다. 뭐 이런 식이죠. 유예를 시키고 사채 동결 특혜를. 사채 동결이 뭐냐면은, 예, 사채가요. 예, 이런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기업 입장에서 내가 기업의 사장님인데 돈이 필요해서 돈을 빌리거든요. 다른 사람들한테 돈을 빌렸는데 이 돈을 빌리면 건 내일까지 갚아야 돼요. 갚아야 되는데 안 갚으면은 이자가 다 내일부터 내야 되죠. 오늘까지 안 갚으면은 내일부터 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내일까지 안 내면은 제가 또 이자가 막 올라가거든요. 그런 것 자체를 막아버리죠. 그러니까 사채는 그대로 내가 돈을 안 갚아줘도 그대로 이제 2년, 3년이 지나도 똑같은 돈을 갚을 수 있게끔 동결시켜버린다는 얘기죠. 이 비슷한 얘기죠. 상환을 유예시켜준다거나 갚은 것을 갚아야 될 것을 이게, 빌린 돈을 갚을 것을 이렇게 늘려준다거나 시간을, 아니면은 갚을 돈을 똑같이 해준다거나 이런 특혜를 주는 겁니다. 첫 번째, 83 조치가 첫 번째 이런 특혜를 주고요. 두 번째, 창원 일대, 이게 창원 일대 자유무역 단지로 조성해서 외국인이 직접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투자할 때 여러 가지 규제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규제를 전부 다 없애는 거죠. 자유무역단지로 해가지고 뭐 땅값도 싸게 하고 뭐 여러 가지 법규도 안 지키도 이렇게 허용할 수 있는 그런 외국인 특별구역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만들어서 외국인을 투자 많이 시키도록 유도시키는 게 83 조치입니다. 왜? 이렇게 우리나라 국가 부채가 증가하고 대외 의존도가 심해졌는데 우리나라가 환율이 올라가면서 살기 힘들어졌으니까요. 83 조치를 시행했고 그 결과 어느 정도 나아지면서 제3, 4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했는데 1, 2차와는 확 다른 수출주도형 중화공업을 진행했고요. 그리고 이런 철강화학기계 조선을 했고 이때부터 1970년대 연평균 10% 넘는 고도성장을 시작했습니다. 엄청나게 성장 많이 했죠. 중국보다도 장난 아니죠. 그래서 77년도에는 드디어 100억 불 수출, 100억 불 달러 수출합니다. 수출 100억 불 달러를 진행합니다. 엄청났죠, 이 당시에. 자, 하지만 우리나라도 이 과정에 있어서 이때 진짜로 우리나라 정말로 수출 잘할 때인데 뭐 지금도 잘하긴 하다마는 하지만은 분명히 뭐 고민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게 석유파동.
석유파동은 석유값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동에서 무슨 문제가 생겼죠. 1차는 74년도입니다. 이때가 제4차 중동 전쟁이라고 해가지고 그 이스라엘과 아랍 간의 전쟁이 있었어요. 지금 뭐 하마스와 이스라엘이 전쟁하듯이 제4차 전쟁이 있었는데 그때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면서 우리나라 석유값이 많이 올라서 우리나라가 석유가 지금도 석유값이 올라가면 우리나라 좀 힘들잖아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당시 산유국들의 건설을 하고 싶어 할 때 이때 우리나라가 참여해서 돈 정말 많이 벌어옵니다. 그래서 이때 벌어온 돈을 오일 달러라고 하죠. 이 오일 달러로 우리나라가 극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2차 78년도 이때는 이란과 이라크가 싸우죠. 그러니까 이란과 이라크가 싸워서 이게 상당히 힘들었는데 이때 이란 이라크뿐만 아니고 중화공업도 우리가 이때부터 투자하기 시작했는데 거의 10년 동안 너무 많이 투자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좀 위협이 가고 있었다라는 사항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뭐 국민의 교육률과 저축률뿐만 아니고 한가기적으로 우리나라가 정말 많이 성장했고요. 뭐 요거는 다 했던 거죠. 다 했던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예, 넘어갈게요. 근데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 이승만 정부 할 때 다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힘든 과정에서 아까 저임금 저곡가 정책이라 했죠. 이 노동자들의 이게 분명히 희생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게 전태일 분신 사건이죠. 전태일은 뭐 그 평화시장의 옷감 공장에서 일하던 뭐 노동자였어요. 근데 그 당시에 자기보다 더 어린 여성 노동자들이 이렇게 되게 열악한 그 상황에서 일하는 거 보고 공장주한테 좀 바꿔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안 되니까 뭐 대통령한테 편지 쓰고 그랬어요. 그렇게 하다 결국에는 도저히 바뀌는 게 없으니까 전태일이 자기 스스로 분신을 했죠. 그러면서 예, 지금도 노동자들의 어떤 뭐 상징, 그 노동운동의 상징으로 지금 대변되고 있습니다. 시험으로는, 수능 시험으로는 이게 70년도에 났다는 거, 경부고속도하고 같은 시기에 났다는 거, 그걸로 꼭 아시기 바랍니다. 아까 제가 적었었죠? 그 다음에 자, 농민들 농촌에 떠나다. 이유 알겠죠? 아까 전에 제 쌤이 얘기했다시피 저임금 저곡가라 했어요. 저곡가니까 이게 쌀 팔아서 돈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그 곡식 가격을 낮게 유지해서 이게 뭐 도시는 잘 사는데 농촌은 소득 격차 너무 심해지죠. 농촌은 못 버니까. 농촌의 인구가 급감해요. 그러니까 이 정부 입장에서는 안 되겠다. 농촌을 살려줘야 되겠다 해서 농가 소득을 증가시키기 위해 새마을 운동을 벌입니다. 이것도 몇 년도라고요? 70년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새마을 운동을 벌이면 농가 소득을 좀 혁신적으로 좀 늘려줘야 되는데 늘리지 못합니다. 다만 그냥 뭐 집수리 좀 해주고 도로 좀 닦아주고, 원래 도로가 거의 없었거든 농촌에. 그런 거 닦아주고 이러면서 그냥 뭐 좀 배려해주는 척을 하는 거죠. 뭐 그렇게 유신체제 정당화 이용되었다. 농민운동의 대표적인 게 함평 고구마 사건인데 이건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물론 이 농촌을 떠난 사람들이 도시에 오죠. 도시에 오는데 도시에 인구가 집중하니까 살 곳이 없죠. 그래서 산으로 올라가죠. 그들이 빈민촌인 달동네입니다. 그래서 이 빈민촌에서 뭐 도시개발하는 과정에서 빈민촌도 정리해버리죠. 이때 빈민들이 저항했던 게 광주 대단지 사건 71년도 이 비슷한 시기입니다. 참고 마세요. 이 광주 대단지 사건이랑 빈민촌, 달동네 이런 부분. 자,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전두환 정책. 전두환은요, 중화공업 중복투자 조정하고 생산 전문화 부실기업 정리합니다. 뭐 이런 과정에서 뭐 엄청나게 완전 엄청난 호황이 다가옵니다. 3조 호황이라고 합니다. 엄청 중요해요. 이거 전두환 때 경제가 나오면 꼭 이게 나올 겁니다. 이게 유가도 가격이 낮고 달러도 낮아지고 금리도 낮아지면서 세 가지의 호황 누릴 수 있는 배경이 주어지면서 우리나라가 이때 진짜 많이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러면서 88년도 서울올림픽을 하게 되죠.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면 3조 호황을 바탕으로 첨단 산업 진출의 성장의 기초를 마련했고요. 이때 고도 성장을 했다. 내수도 엄청나게 커지고요. 이때 진짜 부모님들이 전부 다 차 사기 시작했습니다. 마이카 시대가 오기 시작했죠. 뭐 이런 내용들, 경제는 이런 내용을 우선까지 보면 되고요. 그리고 그 밑에 좀 더 이어갑니다. 우루과이 라운드, 세계무역기구 이런 거는 용어만 알아두세요. 우루과이 라운드 우선 김영삼 정부 때, 세계무역기구 이것도 김영삼 정부 때입니다. 김영삼 정부 하면 여러분 꼭 기억하시는 게 세계화 이렇게 기억하세요. 우리나라가 이전까지는 세계화되지 않았어요. 관세라는 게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관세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이때입니다. 우루과이 라운드 타결, 세계무역기구. 이게 관세를 없애는, 국가들끼리 관세를 없애려고 했던 움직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우루과이 라운드에 참여했고요. 세계무역기구 출범에 어쨌든 간에 동참하기 시작했고, 우리나라가 OECD에 가입했던 게 김영삼 정부 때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는 선진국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96년도에 우리나라가 선진국 OECD에 가입되죠. 그리고 하필이면 그 다음에 IMF 쳐맞습니다. 여튼간에 외환위기, 이게 바로 IMF죠. IMF는 그냥 그겁니다. 외국인들을 한순간에 갑자기 우리나라에서 달러를 빼버립니다. 우리나라에 외국인들 달러 많았거든요. 그걸 빼버립니다. 우리나라 달러 없어지죠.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 뭐가 왔다? 외환위기가 왔어요. 갑자기 우리나라 달러가 없어졌어. 그러면서 국내 기업들이 연쇄부도 갑니다. 전부 다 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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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부도 부도 가니까 국가 신용도가 하락하죠. 그럼 달러가 더 빠지죠. 그러면서 우리나라 망할 뻔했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97년 김영삼 때 IMF. IMF가 원래 뭐죠?
국제통화기금이죠. 예, 김영삼 때 IMF 꼭 기억하세요. 수능에 나온다면 IMF 김영삼 때. 그리고는 이 김영삼 때 드디어 안 되겠다 싶어서 그 바로 다음에 98년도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야당에서 평화적 정권 교체가 나오죠. 우리나라 정권 교체 때 그때 처음입니다. 그게 바로 김대중. 자, 김대중이 되고 나서 공기업 전부 민영화합니다. 여러분 알고 있는 지금 공사기업 중에 뭐 철도, 코레일 이런 거, 코레일 뭐 그런 거 전부 다 원래 옛날에는 공기업이었어요. 공기업. 철도청이었어요. 그 다음에 뭐 K 뭐였지? 그 한국통신이 지금 뭐로 바뀌었지? KT. KT가 지금은 민영화된 기업인데 옛날에는 그거 그 전화국이었어, 전화국. 이런 거 전부 다 민영화되고 매각되고요. 뭐 외자 유치도 많이 했고요. 정리해고도 잘린다라는 거죠. 뭐 직업에서 잘린다는 개념이 이때 생깁니다. 정리해고제, 파견 근로제 전부 다 이때 다 도입됩니다. 왜? IMF가 들어오면서 우리나라한테 돈 빌려주면서 너가 이런 거 만들어라 이랬거든요. 이게 김대중 정부 때입니다. 자, 요렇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거 덕분에 그런지 몰라도 한 2, 3년 만에 우리나라 국제통화기금 지원해줬던 돈 전부 다 갚습니다. 대단한 나라죠, 이런 거 보면은. 자, 그래서 10년도에는 세계 10대 무역국으로 성장했고, 이즈음부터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삼성이 완전 엄청난 기업이 되기 시작했죠. 내 어릴 때는 삼성이 별로 그렇게 대단한 기업이 아니었다라고 기억하고 있는데 지금은 대단한 기업이죠. 그 다음에 FTA, 우리나라 나라와 자유무역협정을 FTA를 체결했다. 뭐 노무현 정부 때부터 이랬는데 자유무역협정 FTA 요거 그냥 요게 뭔지 모르겠다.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세계무역기구. 관세가 없어지게 하는 기구들이랬죠. 우리나라 FTA 세계 여러 나라가 있습니다. 이 FTA는 말고 관세 없앴다라고 협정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관세 없댔다. 우리나라가 진짜 FTA 많이 돼 있어요. 하여튼 그런 거. 4번은 그냥 뭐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5번 노동운동 읽어보세요. 87년 이때 6월 항쟁 때문에 노동자 대투쟁이 벌어지죠. 그냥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4번, 5번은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했고 관련된 책 정리 있죠. 책 정리는 쌤이 수업 시간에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우선 강의 하나 마치겠습니다.